신비아파트 수상한 의뢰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사람들 곰팡이로 뒤덮은 교통사고 가족 잃은 진해 귀신 포자귀 향랑각시 합체귀신 향랑포자귀 되지요.
포자귀, 향랑각시, 번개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부적으로 조종하는 귀신 연금술사 파르켈의 기계 강시 오피키연 합체귀신 강시키연 되지요.
강시, 오피키연, 번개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소리에 고통받는 귀신 천살 먹은 동안 뱀파이어 장산범 요아임 합체귀신 창산아임 되지요.
장산범, 요아힘, 번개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친구에게 배신당해 죽은 한밤중에 신발 주인 찾는 야저귀 양갱이 합체귀신 야저괭이 되지요.
야저귀, 양갱이, 번개 충전,
마지막 귀신은 버림받은 신의 아이 도깨비 기계에 깃든 귀신 두억시니 헤론 합체귀신 두억헤론 되지요.
두억시니, 헤론, 번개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